사랑하고 존경하는 안계라이온스 회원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귀한 걸음 해주신 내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안계라이온스 사십일 대에 취임하는 배창섭입니다. 진심으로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되어 감격스럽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저희 가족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든든한 형님, 형수님 일어서세요. 그리고 아우 재수씨 어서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사랑스러운 조카 질녀들 일어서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멀리 서울에서 귀한 걸음 해주신 사돈 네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사돈 일어서세요. 그래, 평택에서 온 처남 네 분 감사드립니다. 또 희소식은 우리가 사십 년, 사십 주년을 기해가지고 신생 여성그룹이 태동하고 있습니다. 오, 오늘 오신 회원님들이 있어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서 주세요. 네. 우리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자랑스러운 쌍두마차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귀여운 손녀입니다. 아쉽게도 둘째 며느리는 해외 출장 중이어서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소중하고 저에게 아끼고 사랑하고 모든 걸 다하는 인생의 동반자 조영수 여사를 소개합니다.
고맙습니다. 올해는 안계라이온스 클럽이 불혹의 나이가 되는 사십 주년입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처럼 뜻깊은 해에 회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어 더욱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먼저 안계라이온스는 수많은 봉사로 지역사회에 빛과 소금이 되어 주었습니다. 특히 회원들의 합심으로 오랜 숙원이었던 라이온스 회관이 완전히 우리들의 보금자리가 되어 반석 위에 굳건히 서게 된 우리 모두 자랑스러운 성과입니다. 농촌지역 면단위에서 국제 라이온스 클럽이 탄생하여 사십 년 동안 건재함을 유지하고 올해는 삼오육 이 지구 삼백칠 개 클럽 중에서 가장 명예로운 종합대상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선배 라이온스와 후배 라이온스의 헌신적인 노력과 뜨거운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한 마음에 이 자리를 빌려 큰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로그 푸르름이 더해가는 유월 안계라이온스 클럽 창립 사십 주년 기념식 신구 회장단 취임식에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육 이 지구 최강식 총재님 이하 지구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활력 넘치는 희망의성이라는 슬로건으로 문정을 이끌고 계신 김주수 군수님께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외에도 소개해드릴 분이 너무나 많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호명하지 못한 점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라이온스 가족 여러분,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안계 라이온스 클럽 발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역대 회장님들이나 회원님들께 이뤄놓으신 업적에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봉사는 행복이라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다른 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 때 비로소 찾아오는 것임은 우리 모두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농촌 면단위 지역에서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흔치 않는 봉사단체로서 우리 안계라이온스 클럽이 지역사회에 기여해온 공로는 매우 값진 것입니다. 이러한 영광스러운 전통에 이어 앞으로 더욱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저의 소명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오경배 회장님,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십 년 숙원이었던 국제라이온스 협회 삼오육이 지구 종합대상이라는 큰 영광을 안계라이온스 클럽에 안겨주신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경부 회장님께 열렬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안계라이온스에 새로 입회하신 한경열 라이온, 일어서세요. 이시영 라이온, 단용춘 라이온, 서영준 라이온, 진심 어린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새로운 라이온으로 합류로 우리 클럽이 더욱 활성 넘치고 발전하는 것이라 기대합니다. 축하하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본클럽 사십 주년 회장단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가정에 항상 웃음꽃이 피고 행복이 넘치는 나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취임사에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